예, 인천 그 연수구 연수동이죠. 여기서 지금 25년대 뮤즈를 운영하는 박상진입니다. 크게는 없고요. 제가 그 예전에 인천 중구 신포동이죠. 거기서 뮤즈를 한 10년 정도 했었어요. 89년도에. 거기서 10년 정도 하다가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이제 연수동으로 넘어왔죠. 넘어와서 지금 2000년부터 지금 25년까지 한 25년 정도 저기 영업하고 있습니다. 근데 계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음악을 좋아하는데 옛날에 그 우리 어렸을 때 음악을 듣고 이 뭐라 그럴까, 이게 지금은 이 노래 들으면 이렇게 인스턴트 같은 그 음악이 많잖아요. 근데 옛날에 한번 들으면 이렇게 여유 나는 음악이 많았어요. 그래서 집에서도 LP 좋아하다 보니까 나도 앞으로 시간이 되면은 LP 카페 좀 하고 싶은 마음에서 이제 그때 한 89년도에 처음 시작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흘러왔어요. 그냥. <laughs> 음악의 여신이죠. 음악의 여신이 뮤즈고, 영국 뮤즈 있지만 아마 영국 뮤즈는 저한테 돈을 줘야 될 거예요. 영국 뮤즈 생기기 전에 제가 뮤즈라는 상호를 걸고 가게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음악의 여신이죠. 음악의 여신이니까. 그래서 뮤즈라고 옛날에 이름을 줬죠. 글쎄, 이게 LP 카페에 의미나 그런 거는 없고요. 쉼표 같은, 그러니까 사람이 주위에 이렇게 보면 음악 없이는 못 살잖아요. 뭐 어디든 가나 방송에서 다 음악이 나오는데, 쉼표 같은 가게에서 음악으로 해서 뭐 음악은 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서 음악을 자기가 좋아하는 뭐 듣고 나서 일주일이 좀 편할 수 있는 그런 쉼표 같은 그런 거죠 뭐. 저는 장르는요 구별 안 해요. 여기 오시는 손님들이 신청한 곡은 무조건 틀어드립니다. 하지만 저희가 주로 하는 거는 이제 블루스 재즈를 많이 틀고, 특히 블루스 저희가 블루스 소사이어티 인천 클럽 또 나름 전국적으로 한 7 클럽이 있어요. 미국과 같이. 거기에 또 저도 인천 클럽이고 거기에 또 제가 회장도 맡고 있고, 그래서 블루스 음악과 재즈 많이 듣고, 특히 관객이란다. 손님이 원하는 음악은 저는 편식 안 하고 다 틀어드립니다. 글쎄요, 그 음악을 어떤 게 제일 좋고, 뭐 뮤즈와 잘 어울린다는 음악은 사실은 힘든 얘기거든요. 음악은 분위기에 따라서 음악이 나오기 때문에 글쎄요, 꼭 집을 하면 글쎄요, 쉽지는 않지만 뮤즈하고 제일 잘 어울릴 수 있는 곡은 아마 그 허브 알버트의 캘리포니아 블루스라는 그 연주곡이 있어요. 그거하고 저희 집하고 약간 재즈틱하면서도 bluesy한 음악이기 때문에 그게 제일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수많은 이 시간 속에 많죠. 근데 뭐 크게 생각나는 것보다는 매 순간순간이요, 영화예요. 여기는 사람을 상대하기 때문에 어떤 큰 에피소드라고 하면 뭐 많죠. 근데 별거 얘기가 <laughs> 생각이 잘 안 나는데 글쎄요. 뭐 여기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후배님이 계셨는데 지금은 내가 이렇게 앞에 있지만 저 앞에 그림이 하나 있어요. 저 앞에 그림이 하나 있는데 저 그림을 그려준 후배가 미술하는 친구인데 교수 하시다가 지금 저 하늘나라로 갔는데 그 친구가 저 그림을 주면서 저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 원래 전시회 같은 데 가면 그림이 좋으면 그림을 주질 않잖아요. 우리가 사야 되잖아요. 근데 그 다음날 저 그림을 저한테 선물을 하라 이렇게 가져왔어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제가 지금 생각하면 저 친구가 지금도 생각이 나고, 그러다가 여기서 있다가 기분 좋게 매일 이렇게 뭐 여기 오면 이제 스토리가 있으니까 서로 서로배끼리 재밌게 놀고, 그러다가 얼마 안 있어서 하늘나라로 갔어요. 나는 뭐 거기에 신호에게 많지만 특히 그 친구가 제일 여기, 그래서 저 그림을 저가 앞으로 몇 년을 할지 모르지만 앞으로 다른 거 여기 있는 소품이나 모든 LP나 모든 거를 다 줄 수 있어도 저 그림만큼은 내가 가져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 LP도 많죠. 근데 별거 생각이 안 나네. 아무래도 음악 듣는 집이니까 음악을 많이 알든 적게 알든 음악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이 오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는 약간 그 요새 나오는 젊은 친구의 음악도 있지만 옛날 우리가 좋아했던 락이든 재즈든 블루스든 옛날 음악, 그러니까 우리가 그 시절에 너무 좋았던 음악 들어오는 옛날 추억을 되새기러 오는 친구들이 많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인천 출신이기 때문에 옛날에 신포동에서 한 89년도부터 시작했던 친구들이 지금 다 나이가 먹어서 다 신포동을 떠나서 다 이쪽 연수구나 신도시나 논현쪽으로 가거든요. 그 친구들이 지금도 이제 찾아와주는 그런 케이스죠. 인천은 음악적으로는 상당히 상당히 깊이가 있는 인천이죠. 옛날에 유명했던 분들 다 인천, 뭐 저기 부평에 거기 에스콤도 있지만 다 그렇게 시작해서 저도 인천에 유명한 그 음악인들이 많아요. 근데 아쉬운 거는 인천에서 좀 활동했으면 좋겠는데 다 서울로 올라가니까 그런 아쉬움이 있죠. 다시 인천 밴드들 지금 새로 나온 밴드도 있지만 뭐 어쨌든 다 서울로 올라가니까 그런 아쉬움이 많습니다. 역할은요, 뭐 크게 없고요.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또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냥 자부심을 느끼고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그냥 클럽이죠. 뭐 크게 뭐 뮤즈가 크게 뭐 인천에 뭐 그건 없고요. 하나의 그냥 음악을 사랑하는 그냥 LP 카페라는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발전보다는 지금 이 상태로 유지하고 할 수 있는 데까지 그냥 하는 거 외이지 어떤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저기는 없고요. 하여튼 뭐 나름 있는 그대로 그냥 모습으로 하다 보면 뭐 좋은 일이 있겠죠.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쉼표 같은 가서 그냥 편안하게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LP 카페를 하면요, 다 나름 다 음악을 들었을 거 아니에요, 손님들이. 그러면 음악이 아닌 음악으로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 요새 옛날에는 오면 다 머리에 메모리가 돼서 머리에 메모리 있는 것 같고 신청을 했는데 요새는 다 핸드폰으로 신청을 해요. 문제가 뭐냐면 LP 음악이라는 게 LP가 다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좀 외워서 지금은 핸드폰 보고 우리가 웃음의 소리로 지나가다 나오는 음악까지 다 신청하면은 그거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게 조금 어떤 뭐라 그럴까, 이제 음악이 아닌 좀 음악으로 좀 했으면 좋겠고, 뭐라 그럴까, 앞으로 뭐 AI가 나와서 뭐 앞으로 저 음악이 다 AI로 만들어질지 모르겠지만 그럴수록 이 아날로그는 더 가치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앞으로 우리 LP 카페라 공연하는 공연 클럽들이 좀 끈끈하게 계속 버팅겨서 계속 할 수 있을 수 있는 그런 바람을 가집니다. 이제 이거 여기서 2000년부터 25년까지 25년을 하다 보니까 나라는 LP 주인장도 나이가 들었고 앞으로 얼마나 할지 모르겠지만 할 때까지 어떤 누가 와든 100%는 못 틀어드려도 내가 틀 수 있는 만큼 열심히 음악 틀고 또 손님들과 같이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는 뮤즈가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